네, 지금 원당에 투자한 재개발 예정 지역에 빌라가 한 채 있는데요. 물난리가 났습니다. 반지하도 아니고 일 층인데 지금 현재 거실 모습이고요. 그리고 여긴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은 더 심해요. 와우, 물이 가득하네요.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제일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방도 물이 들어찼고요. 답이 없네요. 수리를 싹 했었던 집인데 곰팡이도 곳곳에 생기고, 여긴 세탁실인데 세탁실에도 이제 곰팡이가 시작됐네요. 그나마 화장실은 아무렇지 않아요. 괜찮고요. 안방은 물 피해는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벽지가 조금씩 젖은 흔적들은 있네요. 임대사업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
대표님.
네, 오셨습니까?
아, 네.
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아, 대표님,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?
네, 지금 물이 가득 들어차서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습했어서 문을 좀 열어놨었거든요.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.
네네.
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열린 창문 틈 사이로 물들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.
음. 아.
특히 거실하고 작은 방이 지금 문제예요.
네.
안방은 특이사항이 없는데 잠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?
음.
이쪽 문을 열어놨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쪽으로 비가 많이 침투해서 여기에 물이 더 가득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네. 음.
네, 그리고 네, 어휴, 진짜 출렁출렁.
바닥 상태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? 여기 출렁출렁할 정도.
네, 오늘 최대한 깔끔하게 <laughs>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업자를 불러서 한 번 더 인테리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좀 완벽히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. 여기가 재개발 예정 지역이다 보니까 이십팔 년 그 이상 된 집들이에요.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상태가 안 좋네요. 빨리 전세를 <laughs> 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사장님과 예비 세입자분이 와서 아마 깜짝 놀랐겠죠. 저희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었는데 그래서 바로 출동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물난리가 날 줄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. 우리 집은 괜찮아서 아, 잘 피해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재개발 예정지역에 가지고 있는 세 채 모두 지금 다 침수를 겪어서 인명피해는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